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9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38장 14절부터 28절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활기찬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본문의 핵심 구절입니다. 15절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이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무슨 말입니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왕에게 전해도 왕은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18절에 보시면 만약 항복하지 않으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갈 것입니다. 이 성이 불사를 것이며 왕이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바벨론의 항복을 말씀했습니다. 왕은 저들과 싸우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자, 그런데 왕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19절에 보시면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여러분, 내가 항복하면 갈대아인들이 먼저 끌려간 유다인에게 나를 넘길 것인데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두렵다는 것입니다. 갈대아인들, 바벨론 사람들이 자신을 조롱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자신을 조롱한다는 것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조롱했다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미리 생각하는 것입니다. 먼저 끌려간 유다인들이 나를 조롱하면 어쩌나, 왕은 어찌하여 항복하셨습니까? 할까 두렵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는 항복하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지만 나는 그렇게 하지 못하겠다. 자신의 알량한 자존심, 체면 때문에 말씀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듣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말씀이 들려올 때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1907년 평양 장더행 교회는 말씀 집회가 열렸습니다. 엄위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거룩하라, 순결하라. 그때 그 교회 장로였던 길선주 목사가 일어나 자신의 죄를 자백했습니다. 나는 아간과 같은 자입니다. 약 1년 전에 내 친구 중 한 사람이 임종시에 나를 자기 집으로 불러서 말하기를 길장로, 나는 이제 세상을 떠나지만 내 집 살림을 돌보아 주시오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 미망인의 재산을 관리하면서 미화 100불 상당의 금액을 사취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장로님이었던 길선주 목사님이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쉬운 일이었습니까? 자존심도 체면도 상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나 그는 회개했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했습니다. 그의 회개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쳤고 그곳에 모인 모두가 자기 죄를 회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회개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셨고 평양 대부흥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엄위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옵니다. 정직하라, 공의하라, 하나님 앞에 순결하라, 거룩하라. 때로는 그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의 체면도 상하고 자존심도 상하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해 우리 자신이 새롭게 되고 우리의 가정이 새롭게 되고 우리의 교회가 이 나라 이 민족이 새롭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지만 시드기야는 듣지 않았습니다. 알량한 자신의 자존심 때문에, 체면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들려올 때 철저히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자신이 새롭게 되고 우리 가정이 새롭게 되고 우리 교회가 새롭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